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보상하는 남자 손해사정사 유현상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요. 어, 그동안 제가 개인적으로 많은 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상 업로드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아, 앞으로는 이 보상 정보가 가득한 영상 꾸준한 업로드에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발목 및 발 부위에 발생하는 골절, 그 이후 잔존하는 후유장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최근에 제가 상담하고 진행한 사건들 중 우연치 않게 이 발목 부위 골절 케이스가 어, 다수 건이 있었거든요. 해당 자료를 참고 삼아 어, 정보를 전달드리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어, 이번 주제는 발목 골절에 따른 후유장해 보상 파헤치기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발목을 다치는 사고 경위는 아주 다양하고 그 다양한 사고 경위에 따라서 골절의 형태 또한 달라지며 아무리 수술 치료가 잘 되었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어, 예를 들면 골절 자체의 상태나 재활 여부 등 치료 이후 후유장해 잔존 여부가 결정됩니다. 발목에 골절을 입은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내용을 잘 보시고 후유 증상이 현재 남아있다면 어, 그에 걸맞는 후유장해 보상 검토를 꼭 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목에 부상을 입으면 어떤 형태의 골절이 발생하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어, 하지만 발목 골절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어, 제가 전부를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어, 실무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손해배상적 또는 보상적으로 의미 있게 검토해야 하는 골절의 형태인 거태관절과 거골하관절 인접 부위에 발생하는 이 골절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과골절. 이 삼과골절은 말 그대로 발목뼈 세 부위에 골절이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 영상에서 보이듯이 양쪽 복사뼈 내과 외과와 경골 원위부 후면인 후과가 골절된 상태를 말합니다. 양과골절. 삼과골절에서 후과를 제외한 양쪽 복사뼈 양과가 부러진 골절의 형태입니다. 거골골절. 어, 이 거골골절은 경골과 종골 사이에 있는 뼈가 골절된 것을 의미합니다. 종골골절. 마지막으로 발 뒤꿈치 뼈가 부러진 것을 우리가 종골골절이라고 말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골절의 형태가 발생했다면 어, 거태관절 또는 거골하관절에 손상이 올 수 있으므로 어, 손해배상 또는 보상을 검토해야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형태의 골절이 발생한 경우 어, 보통은 수술 치료가 시행되기 마련이고요. 수술 이후에는 재활치료가 시행이 되죠. 이 모든 치료 이후 상태가 회복되면 아주 좋겠지만 이 장기간 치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느끼기에는 다치지 않은 쪽 다리와 비교했을 때 이 통증이나 부종 등으로 인한 운동 제한, 즉 부정강직이 남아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하는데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치료병원 의사분들께 여쭤보면 이 수술은 잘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환자 입장에서 느끼기에는 이렇게 운동 제한이 남는 것일까요? 어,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그동안 실무적으로 얻은 경험칙을 통해 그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운동 제한이 잔존하게 된 경우로 꾸준한 재활치료의 부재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보통 집중치료 기간 내 입원하면서 수술치료 이후 깁스 상태로 퇴원을 하게 되고, 이후 외래진료를 통해서 이 깁스를 제거하고 재활치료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어, 이때 재활을 꾸준히 하지 않는다면 이 관절 부위 자체에 부정강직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관절을 오랫동안 쓰지 않아 원래 운동 범위를 회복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어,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혼자 재활한다고 병원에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 고통을 참고 관절 운동을 계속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서 재활하는 것 자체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어, 만약 중도 포기하고 재활을 안 한다면 그 관절이 결국 굳어져서 운동 제한이 남는 경우가 있으니 꼭 의료기관에서 재활치료를 시행하실 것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관절 내 골절. 골절선이 관절 부위를 침범하는 관절 내 골절의 경우 수술 및 재활을 적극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 관절 부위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남아 운동 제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골절 치료 후 합병증. 외상성 관절염은 대표적인 골절 치료 이후의 합병증에 해당하는데요. 강력한 외력에 의한 골절의 경우 이 관절을 덮고 있는 연골까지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하더라도 추후 관절 부위의 연골이 닳아버리는 외상성 관절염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 이 때문에 관절의 변형과 통증으로 운동 제한이 남게 됩니다. 네 번째, 기타. 외력이 심한 개방성 골절의 경우 이 뼈가 부러지면서 연부 조직 및 신경의 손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경우에도 연부 조직의 유착 또는 신경 손상으로 인한 관절의 운동 제한이 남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건 의뢰를 받아서 제가 직접 진행했던 이 발목 관절 후유장해 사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종골골절, 발 뒤꿈치 골절 사례인데요. 어, 이분의 경우 심한 분쇄골절로 인한 외상성 관절염이 발생하신 케이스였는데, 어, 수술도 하시고 꾸준하게 재활치료를 하셨지만 결국 발목의 정상 운동 대비 이분의 일 이하의 운동 제한이 남게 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거골골절 사례입니다. 어, 이 사례자분의 경우 비가 많이 오는 날 이 젖은 상태의 물기가 있는 계단을 올라가다가 발목을 접지르게 되셨고요. 어, 결국 거골의 분쇄골절이라는 부상을 입게 되셨는데요. 이 거골이란 뼈 자체가 골절 시 거골하 관절의 운동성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수술 및 재활치료를 꾸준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발목 정상 운동 범위 대비 이분의 일 이하의 운동 제한이 마찬가지로 남게 된 케이스였습니다. 자, 이 사례는 족관절 탈구 케이스였는데요. 어, 차량이 발목을 밟고 지나가면서 비골뼈는 개방성 골절이 되고 이 족관절은 정상 위치가 아닌 탈구된 케이스였습니다. 앞선 사례자분들처럼 수술 및 장기간 재활치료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관절 내 심한 손상으로 인한 강직과 외상성 관절염 등 추가적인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어 맥브라이드 노동능력 상실률 이십삼 퍼센트의 영구장애가 남게 되었습니다. 자, 발목 삼과골절 케이스였는데요.
어, 이분의 경우 비탈길에서 발목을 접지르면서 내과, 외과, 후과 총 세 부위인 뼈가 부러지는 골절이 발생을 했는데요. 어, 이 사례자분은 수술도 수술이지만 어, 정말 장기간으로 근 삼 년간 꾸준히 재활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나도 이 관절 강직이 심하게 오셔서 결국 정상 발목의 운동 대비 사분의 일 이하라는 운동 제한의 후유장애가 남게 되셨습니다. 자, 오늘은 다리 관절 중 하나인 발목 관절 부위에 골절을 입게 된 이후 발생할 수 있는 골절의 유형 및 이러한 골절 치료 이후 잔존할 수 있는 후유장애에 대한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정보와 유사한 사례로 보상 관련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문자, 댓글 남겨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보상남티비 손해사정사 유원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